강화도 여행을 갔었습니다. 강화도 고려산 진달래 군락지하고 석모도 수목원을 갔었습니다. 이 고려산은 그 올라가는 길이 아주 여러 개이고 그 중에서 이 보통은 이제 요 하장면 쪽에서 올라가는 길이 이제 중심 이 축제, 여기가 축제장이죠. 그 지금 요때가 축제 시간이었는데 물론 축제 요새 금년에 축제는 때를 잘 못 맞추죠. 그래서 이 올라가는 길에는 진달래 군락지 꼭대기는 있었지만 올라가는 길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이 다들 투덜거리니까 올라가면 있어요. 그렇게 주변에서 얘기해 주더라고요. 우리는 정년사 입구 쪽으로 훨씬 더 제일 편한 길로 청련사를 거쳐서 정상으로 올라가서 고려산까지 갔다가 진달래 군락지를 보고 내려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 이거 꼭대기까지 가는 그 길 동안에 공식적으로는 1시간 10분으로 돼 있는데 계속해서 끊임없이 올라가는 길이고 사람들이 많고 사진 찍고 이래서 곱하기 2 하면 2시간 20분 정도로 들리는데 3시간 정도 걸렸고 3시간 반도 모자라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꼭대기에 가면 고생을 보상해주는 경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꼭대기에 이 진달래 군락지를 보러 가는 것이고 그날은 비가 와서 주변에 운해가 껴서 지리산에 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사람들이 주변에서 지리산 같다고 그런 식의 운해가 껴서 그런 아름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산은 사람이 되게 많죠. 그리고 이 산의 꼭대기에는 미군 그 기지가 있고 레이더 기지가 있어서 꼭대기는 못 가는데 그 앞에 밑에 꼭대기까지 거의 가깝게까지는 있었습니다. 날씨가 나쁘다는 것이 나쁜 것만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비가 좀 와도 조금 맞고 가면 보슬비였기 때문에 외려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사람들도 굉장히 생각보다 안 온 사람들도 있는데 뭐, 아, 잘 왔다 그런 사람들 많았어요. 자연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온갖 날씨를 다 만나는데 나름대로의 정취가 각자 있습니다. 진달래 군락지라고 아예 표시가 돼 있고 이거는 미군기지 옆에 있는 이제 표식입니다. 청련사 내려와서 오래된 나무들이 이렇게 있고 고래산으로, 청련사 앞으로 해서 고래산으로 올라가는 거죠. 밑에는 국화리 출발점까지고. 그 다음에 석모도를 갔습니다. 강화도에 붙어 있는 섬이 석모도인데, 석모도는 옛날에는 배로만 갔었는데, 이번엔 다리로 갈 수 있는 석모대교가 생겨서, 배로 갈 때는 보문사, 두 번째는 보문사를 많이 가고, 보문사가 유명하죠. 근데 다리로 가니까 석모도 수목원을 갈 수 있었습니다. 즉 반대쪽에 있는 섬의 반대쪽에 있지만 이번에는 가기가 쉬웠던 거죠. 석모도 수목원은 온실도 있었는데 온실에서 만난 제일 인상적인 것은 파초. 파초가 한국 시에도 나오는 건데 파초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를 처음 봤어요. 날씨가 다른 곳보다 추워서 6도 정도 차이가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벚꽃이 아직 다른 데는 다 졌는데 만개에 있어서 장관이었습니다. 네. 날씨가 조금 흐리니까 어쩌면 그것도 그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석모대교를 지나가면서 본 광경입니다.